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채널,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십이월 오일 충남 시민과 타운홀 미팅을 하면서 지역 통합을 위한 오극 삼특 체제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이재명 대통령은 특히 충남과 대전의 모범적 통합을 제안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은 십이월 오일 충남 천안 한국기술교육대학교에서 충남 시민들과 만나 첨단산업의 심장, 충남의 미래를 설계하다를 주제로 타운홀 미팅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세계적인 추세를 보더라도 광역화가 일반적 경로다. 지방도 쪼개져서는 경쟁력을 갖기 어렵다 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방안으로서 자신의 오극 삼특 체제에 대해 밝히고 지역연합이 나름대로 조금씩 진척되는 것 같다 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협의하고 협조하는 수준이 아니라 대규모로 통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쉽지가 않다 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치적 이해관계 충돌이 큰 장애 요인이다. 잘 될 듯하다 안 되고 될 듯하다 안 되고 그런다 고 설명했습니다. 또 전국적으로 광역통합 얘기는 많았는데 대구 경북과 부울경 통합은 잘 안 되고 절대 안 된다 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국정을 책임지는 사람의 입장에서 충남과 대전을 모범적으로 통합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고 밝혔습니다. 이날 이재명 대통령은 타운홀 미팅 마무리 발언을 통해 첫눈인 소설이 내린 다음날 충남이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한 길을 찾기 위해 모였다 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오늘 나온 의견들을 바탕으로 충남이 첨단산업의 중심이자 국가균형 발전의 핵심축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